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금일은 미스터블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금일 위메이드 수혜주로 같이 함께 엮이면서 상승을 했었던 종목이죠. 금일 고가 22%까지 찍었었습니다. 우리 아쉽게 111선은 뚫지 못하고 내린 상태에서 마감을 했는데요. 일단 주가 자체는 계속 하락 추세에 있었던 종목이죠. 지금 금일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완벽하게 지금 하락 추세를 벗어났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요게 장대 양봉으로 요렇게 그냥 말고 마무리를 했으면 완벽하게 추세를 돌린 게 맞는데, 지금 윗꼬리를 또 하필 요 구름대와 111선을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는 또다시 한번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는 자리이다. 만약에 내가 요 하락 추세에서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손절가는 무조건 지켜주셔야 됩니다. 지금 밑에 뭐 21선이랑 5일선 요렇게 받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뭐 짧게는 마이너스 4에서 뭐 길게는 대충 한 마이너스 6% 정도 되는 지금 설정이 나와요. 아니면은 과감하게 금일 시초가 우리 1825원을 손절가로 잡아 주셔도 됩니다. 일단 본인 들어간 금액에 따라서 손절 금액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본인만의 기준을 세우는 것이 일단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설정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내일 만약에 음봉이 금일 종가 요 밑으로 거래량을 살짝 동반해서 떨어지게 되면은 요거는 하락 추세를 피할 수가 없다 라는 거 또 참고를 해 주셔야 되고, 또 내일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또 월요일에 한 번 더 떨어지면은 요거 계속 떨어질 수 있어요. 지금 고점 대비 하락을 계속 하고 있었고, 저점 기준으로는 아직 뭐 밑에 많이 열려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주가 상태가 우리 요 고점 찍고 대충 한 요 정도 빠진 거죠. 그러면 대충 마이너스 63% 정도 하락인데, 한 마이너스 75%에서 80%까지는 빠져야 하락이라고 보거든요. 요게 한 마이너스 76%니까 그러면 우리 1231원. 현재 자리에서는 아직 요 밑으로 한 40%까지는 좀 더 열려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. 요건 이제 금일 종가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고점 대비해서는 여기까지 일단은 빠질 수 있다라는 그 염두를 해 두시고 하락했을 땐 최대한 매도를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. 그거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, 그 중간에 한 요 정도 라인, 뭐 1628원 되는 라인이 잡히겠네요. 그렇게 하고 횡보를 했을 때는 또다시 한번 튀어 오를 수 있으니 그거는 참고사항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메인이 위메이드이기 때문에 수혜주로 엮인 관련주들, 부대장주들은 크게 상승을 못할 확률이 높다. 특히나 오늘같이 장이 어려웠고 최근에 주가 흐름이 좋지 않을 때에는 요 미스터블루 종목 또한 그럴 확률이 높으니 그냥 무작정 들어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금일 영상 도움되셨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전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